안녕하세요. Lazyogaclub의 수진입니다. 오늘은 극초보자도 쉽게 할 수 있는 파완묵타 시리즈 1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파완묵타 시리즈는 이 주황색 책을 참고했어요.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캡션을 참고해주세요. 먼저 심장과 가장 멀리 있는 발가락부터 풀어줄 거예요. 두 손을 엉덩이 뒤에 편안히 내려놓고 골반 너비로 벌립니다. 마시는 숨에 발가락을 내 몸 앞으로 당겨요. 내쉬는 숨에는 발가락으로 주먹 쥡니다. 한 동작마다 6회씩 반복할 거예요. 동작이 쉬우니까 숨에 더 집중해 볼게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다시 마시는 숨, 내쉬는 숨 오므립니다. 마시고 내쉬어주세요. 이제 발가락에 힘 푼 뒤 마시는 숨에 발 뒤꿈치 앞으로, 내쉬는 숨에는 발등 천장, 마시는 숨엔 종아리가 길어지게, 내쉬는 숨에는 정강이가 길어지게 해보시면 돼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쉽니다. 멈추시고 오른발목 돌려볼까요? 발등에는 힘을 풀고 편안하게 호흡하면서 진행할게요. 반대 방향으로도 돌립니다. 멈추고 반대발 돌려요. 여기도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이어서 오른다리 무릎을 접은 뒤 왼 무릎 위쪽에 올려둡니다. 오른손으로는 발목, 왼손으로는 발가락 전체를 잡아주세요. 발목에 힘을 풀고 손의 힘으로만 돌려볼게요. 반대로도 진행합니다. 그대로 마시는 숨에 두 손 허벅지 뒤쪽에서 깍지, 내쉬는 숨에 무릎 배 쪽으로 당기고 마시는 숨에 다리 쫙 펴서 앞으로 뻗어볼게요. 내쉬는 숨, 마시는 숨 반복해줍니다. 내쉴 때 끌어당겼다가 마시면서 쭉 펴주세요.
내쉴 때 끌어당겼다가 마시면서 무릎 90도로 들어줍니다. 무릎 밑에만 돌려보세요. 허벅지는 단단히 고정해두고 발가락, 발등에는 모두 힘을 풀어봅니다. 약간 타원형 모양으로 돌아갈 건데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은 관절에서 소리가 나거나 원 모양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정상입니다. 반대발도 진행해 볼게요. 왼쪽 허벅지 뒤에서 깍지 마시는 숨 반복해줍니다. 내쉴 때 끌어당겼다가 마시면서 쭉 펴주세요. 마시고 내쉬고. 그대로 다시 무릎 회전해 줄게요. 여기도 허벅지는 단단히 고정할 거예요. 발가락 발등 힘 풀면서 돌려보세요. 반대로도 회전. 이제 다시 오른다리 접어주겠습니다. 팔꿈치 접히는 부분에 한번 걸어볼게요. 안 걸어지면 그냥 앞에서 붙잡아 주시면 되고요. 가능하다면 발목이 꺾이지 않도록 안쪽 다리를 꾹 눌러줄 거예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몸쪽으로 끌어당겨주세요. 살짝 풀어냈다가 다시 마시고 내쉬는 숨에 몸쪽으로 마시고 내쉬면서 몸쪽으로 당기기. 다시 마시고 내쉬는 숨에 양옆으로 왔다 갔다 풀어줍니다. 반대쪽 할게요. 왼무릎 접고 다시 팔꿈치 안쪽에 끼워서 무릎 감싸줍니다. 마시고 내쉬는 호흡의 안으로 풀었다가 마시고 내쉬는 호흡의 안으로 풀어서요. 마시고 내쉬는 호흡의 안쪽으로 당겨줍니다. 엉덩이 바깥쪽이 당기면 잘 하고 계신 거예요. 다시 양옆으로 왔다 갔다 그대로 풀어줍니다. 이제 오른다리 발목을 고관절에 끝에 끼워볼 거예요. 발이 허벅지까지밖에 안 접히는 분들은 왼다리 무릎을 약간 접어서 하거나 높은 방석 혹은 블럭에 앉아서 진행해주세요. 저도 잘 안 끼워져요. 원래 힘든 자세예요. 무릎 밑에 오른손, 왼손은 발가락 짝 마시는 숨에 무릎 가슴 방향으로 당겼다가 내쉬는 숨에 무릎 바닥 방향으로 지그시 눌러줍니다. 마시는 숨에 다시 위로, 내쉬는 숨에 아래로 반복해 볼게요.
다음으로 고관절을 돌릴 거예요. 한 손은 발뒤꿈치 밑을 받쳐주시고 나머지 손으로 무릎 옆에 잡아서 고관절로 큰 원 그려줍니다. 이것도 잘 돌아가지 않을 수 있어요. 하시다 보면 점점 좋아지니까 걱정 마세요. 반대편으로도 돌립니다. 이제 오른다리 풀고 왼쪽 진행해 볼게요. 다시 한번 고관절 끝까지 끼워놓고 무릎 밑에 손, 마시는 숨에 무릎 가슴 방향, 내쉬는 숨에 무릎 바닥 방향으로 지그시 눌러줍니다. 오른다리, 왼다리 감각이 어떻게 다른지 비교해보시고 관찰해보세요. 왼다리도 고관절 돌리기, 반대 방향으로도 잊지 말고 돌려주세요. 종아리 바닥에 살살살 털어주면서 처음과 관절 어떻게 달라졌는지 한번 보시고요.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무릎 같이 접어서 발바닥을 붙여주세요. 손가락으로 발가락을 움켜잡고 마시면서 옆구리를 편 다음 내쉬면서 무릎 옆구리로 당겨옵니다. 마시면서 무릎 바닥으로 지그시 끌어내리고 다시 내쉬는 숨에 무릎 옆구리, 마시는 숨에 무릎 바닥, 내쉬는 숨에 옆구리, 끝. 마시는 숨에 무릎 바닥, 내쉬고 마시는 숨, 내쉬고 마시는 숨, 내쉬고 여기서 마셔주세요. 다시 내쉬고 바닥으로 마시고 내쉬고 이렇게 반복합니다. 마시는 숨에 옆구리로 당기고 내쉬는 숨 바닥으로 지그시.
두 무릎을 이제 중앙으로 모았다가 앞바다리로 잘 앉아주겠습니다. 다음으로 어깨를 같이 풀어볼게요. 두 손 앞으로 나란히 하시고 어깨, 팔꿈치, 손목이 일직선 유지합니다. 마실 때 손가락 벌리고 내쉴 때 엄지부터 하나씩 차례대로 감싸줘주세요. 다시 마실 때 손가락 펴고 내쉴 때 엄지부터 차례대로 감싸기. 마실 때 손가락 펴고 내쉴 때 하나씩 엄지를 감싸줍니다. 이렇게 반복할게요. 그대로 손목을 돌려줄 겁니다. 천천히 주먹을 감싸진 상태로 손등이 천장 향하게 같이 돌려볼게요. 반대 방향으로 돌리기. 어깨 힘 푸시고요. 천천히 손 펴서 손바닥을 바닥으로 내려줍니다. 마시는 숨에 손바닥 정면 보여주세요. 내쉴 때 다시 바닥으로. 마실 때 손가락 천장. 내쉴 때 바닥으로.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쉬며 반복합니다. 슬슬 어깨가 아플 거거든요. 계속 어깨 힘주지 마시고 힘 푸세요. 앞으로 쭉 뻗으시면 됩니다. 자, 손바닥 천장 그대로 손가락 어깨 터치 해볼게요. 마시면서 쭉 펴고 내쉴 때 손가락 어깨 터치. 마시고 내쉬며 어깨 터치. 팔꿈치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주세요. 마시고 내쉬는 숨. 이제 어깨를 돌려봅니다. 팔꿈치를 안으로 모아서 크게 회전해주세요. 하나. 최대한 안으로 모아서 어깨뼈를 벌려봅니다. 반대로 회전합니다. 이제 위로 쭉 뻗어서 안에서 모아주시면 돼요. 마시면서 위로 올리고 내쉬면서 안으로 모으기.
천천히 내려놓으시고 팔꿈치 한번 털어주세요. 손목도 털어줍니다. 우리 이제 목 돌리기로 한번 가볼까요? 무릎 위에 손 편안히 얹어두시고 마실 때 천장 볼까요? 내쉬면서 바닥 볼게요. 마시며 천장 보기, 턱을 위로 쭉 내쉬며 바닥 봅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바닥. 마시며 중앙으로 왔다가 우리 그대로 우리 오른쪽을 향해 기울여 볼까요? 목을 옆으로 살짝 기울이시면 돼요. 마시고 내쉬면서 반대쪽으로 기울이기. 마시고 중앙, 내쉬면서 반대쪽으로 기울여 봅니다. 마시고 내쉬며 반대쪽. 마시고 중앙, 내쉬면서 반대쪽. 마시며 중앙, 내쉬며 반대입니다. 뒷목에서 오는 자극에 집중해 보세요. 이제 천천히 이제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립니다. 마시고 내쉬며 왼쪽, 마시고 내쉴 때 오른쪽, 마시고 내쉬며 왼쪽 방향으로 돌립니다. 이렇게 반복하겠습니다. 동작과 호흡을 일치시켜줍니다. 이제 고개를 돌려줄 거예요. 천천히 내쉬는 숨에 턱 바닥, 오른쪽, 마시는 숨에 천장, 내쉬는 숨에 왼쪽입니다. 턱으로 큰 원을 그린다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6번 돌려봅니다.
목에서 느껴지는 자극에 의식을 두세요. 반대 방향으로도 6번 돌려볼게요. 천천히 마시는 숨에 중앙 보시고 이렇게 파완묵타 시리즈 마쳐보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천천히 답변 드릴게요.
안녕.